노인 일기. 살아야 한다. 몇 년 더 아프지 않고 살아야 한다. 하루하루 싸움터의 전사이다. 하루와의 피 터지는 싸움이다. 아픈 몸을 이끌고 병원으로 걷기 운동으로 몸을 움직여야 한단다. 내 이럴 줄 몰랐다. 젊을 때 술, 담배 안 하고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70고개 넘어오니 날벼락이 웬 말이냐. 젊은이여, 젊음이 영원한 줄 알지 마라. 다리가 영원히 성할 줄 아느냐. 어느 날 갑자기 혈이 협협증이 누구에게나 찾아오더라. 인생은 병고의 바다. 살자, 살자, 아프지 말자. 죽는 건 겁나지 않는다. 아파서 요양병원에 가는 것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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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다.